안녕하세요. 운동지도사 오윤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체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운동 전에 준비 운동부터 손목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 첫 번째로 해볼 하체 운동은 크로스 런지입니다. 크로스 런지, 왼발을 먼저 앞에 두고 오른발 뒤로 빼서 원래 하는 런지에서 약간 더 다리를 안으로 넣어서 크로스. 이때 몸통이 따라가지 않도록 시선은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시선 정면, 정강이, 무릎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균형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의자 같은 걸 두고 옆에 살짝 잡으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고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주는 느낌으로 나머지는 런지랑 똑같이 진행할게요. 앉았을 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해서 왼쪽 10번 바꿔서 오른쪽 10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한쪽부터 넘어지지 않도록 옆으로 서서 매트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서 똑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다리 털어주세요. 호흡하면서 뻐근한 부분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 동작, 한발서기 진행할게요. 한발서기는 매트 밖으로 살짝 나와서 평평한 곳에서 진행하시고요. 왼발로 먼저 버텨주면서 오른발은 배꼽 앞으로 90도. 배가 너무 앞으로 나오면서 몸이 뒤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세요. 10초씩 버틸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서 가볍게 발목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 동작은 몸을 디귿자로 만들어서 어깨 90도, 다리 90도 만들어주신 다음 왼쪽 다리 뒤로 살짝 들고 90도, 무릎 90도인 상태에서 발바닥을 천장으로 붙여주는 느낌으로 위쪽으로 올려줄게요. 무릎이 쭉 펴지지 않도록 위쪽으로 해서 엉덩이 근육에 힘주는 동작이고요.
하다 보면 상체가 앞쪽으로 쏠려서 손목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체중은 계속 다리 쪽으로 조금 더 많이 실어주세요. 왼쪽 10번, 오른쪽 10번 덩키킥 진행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호흡하면서 천장 보고 누울게요. 그 다음 동작은 reverse crunch. Reverse crunch는 원래 펴서 하지 않고 이제 여기서는 구부려서 진행할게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아래쪽으로 내릴 때 허리 뜨지 않게 허리는 땅으로 붙여주시고요. 살짝 붙였다가 돌아올 때 엉덩이 살짝 떨어질 정도로 가슴 쪽을 향해 몸을 둥글리면서 반대쪽 크런치 진행하도록 할게요. Reverse crunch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 호흡하시면서 가볍게 스트레칭. 이제 그 다음 동작 flutter kick 진행할게요. Flutter kick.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 다시 한번 허리를 땅으로 눌러주시고 발장구 치듯이 위아래로 왕복으로 10번 진행할게요. 약간 크게 하셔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땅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 가볍게 기지개 펴세요. 호흡하면서 몸을 이완시켜 주셨다가 다시 천천히 일어나서 첫 번째 동작부터 진행할게요. Cross lunge, cross lunge, 오른발 뒤로 빼고 살짝 더 안쪽으로, 정강이는 정면을 향해서 10번씩 진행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와서 가볍게 털고 다시 오른쪽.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다리 털어주세요.
뻐근한 부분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풀어주셨으면 그 다음 한발서기 똑같이 10초씩 진행할게요. 평평한 바닥으로 나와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발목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 donkey kick 동작 똑같이 10번씩 진행할게요. 체중은 다리 쪽으로 살짝. 그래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천장 쪽으로 붙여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가볍게 앉으면서 스트레칭 하셨다가 이제 천장 보고 누워서 reverse crunch. Reverse crunch. 가슴 쪽으로 쭉 둥글려 주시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 가볍게 좌우로 스트레칭. 호흡하셨다가 flutter kick 진행할게요. Flutter kick 위로 다리 뻗어서 왕복으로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기지개 쭉 펴주면서 몸을 이완시킬게요. 호흡을 길게 내뱉으면서 천천히 일어나신 다음 이제 세 번째 세트 첫 번째 동작, 다시 cross lunge부터 진행할게요. Cross lunge 10번씩 다리 뒤로 빼서 정강이는 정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오른쪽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를 털어주면서 뻐근한 부분 풀어주시고요. 이제 매트 밖으로 나와서 한 발 서기.
한 발 서기 10초씩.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발목 풀어줄게요. 호흡하시면서 몸을 살짝 이완시켰다가 그 다음 donkey kick 동작. Donkey kick. 발을 천장 쪽으로 붙여주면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조심하세요. 10번씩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체중은 살짝 다리 쪽으로, 아홉, 열. 이제 오른발 바꿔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가볍게 앉으면서 스트레칭. 이제 천장 보고 누울게요.
Reverse crunch. 엉덩이가 살짝 떨어질 정도로 둥글려주면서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내려올 때 약간 천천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 좌우로 돌려주면서 스트레칭. 이제 마지막 동작 flutter kick 진행할게요. Flutter kick 다리 올려서 허리를 땅으로 쭉 눌러주세요. 계속 유지하면서 왕복으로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 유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가볍게 호흡하시고요. 그대로 정리운동. 왼쪽 무릎 앞에 깍지 껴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깥쪽 잡아서 돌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무릎 앞에 깍지 껴서 가슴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깥쪽 돌려서 바깥쪽 잡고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엎드려 주세요. 엎드린 상태로 왼쪽 발을 뒤로 천천히 잡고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쪽 무릎을 90도로 놓고 좌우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서로 엇갈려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엉덩이 발 뒤꿈치 대면서 주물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서 앞쪽으로 다리 뻗고 오른발은 옆으로 접거나 무릎 위쪽에 살짝 고정해서 앞쪽으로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쪽 발바닥끼리 마주쳐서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허리 세워서 앞쪽으로 기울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면서 이제 호흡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것으로 이번 시간 하체 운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